이 두 가지 기본기만 탄탄하게 훈련이 돼 있잖아요. 진짜 앵간한 남자들은요, 기본적으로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어 있다. 왜냐? 이 치트키를요 정말 제대로 구사할 줄 아는 여자가 전체 오 퍼센트? 삼 퍼센트도 안 되니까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또 제가 구독자분들의 목소리에 귀를 잘 기울이는 유튜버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 바로 직전 영상에 달렸던 댓글 중에서 보니까 좋아요도 꽤 달렸더라고요. 아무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대하는 여자에게 남자는 설렐 수밖에 없다. 우선은 이분이 남자를 만날 때 어떤 주제의 대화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건요 꼭 연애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뭐 여자, 남자로서가 아니라 그냥 낯선 사람과 뭐 커피를 마시건 식사를 하건 간에 단둘이 있어야 되는 그 자리, 그 시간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막 뻘쭘하거나 아니면 너무 견디기 힘든 그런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거죠. 저도 그랬습니다. 뭐 중고등학교 시절에 한창 그 이성에 대해서 막 눈을 뜰 무렵에 여자애들을 만나고는 싶어 막 그런 호기심이 들어 막. 근데 막상 만나면은 무슨 이야기를 도대체 왜 어디서 어떻게 이걸 모르겠는 거죠. 그래서 만나러 가기 직전에 잠수를 타버린다든지 약속 자체를 취소한다든지 그랬던 적이 저도 있었다고요. 근데 이게요 진짜 어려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안 그래도 이미 뭐 현명하신 분들이 댓글로다가 포인트를 좀 짚어주셨더라고요. 내가 막 주도해서 말하는 주제가 아니라 상대방이 신나게 말할 수 있는 주제. 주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화법이다. 리액션 잘하고 활짝 웃기만 해도 성공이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댓글로서 많은 분들이 말씀해주신 부분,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바를요 일목요연하게 딱 정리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뭐? 첫 번째, 대화 주제에 대해서 절대 미리 정할 필요도 없고 정해서도 안 된다. 질문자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신 게 뭡니까? 그 대화 주제죠. 근데 사람과 사람이 만나가지고요 나눌 수 있는 대화의 주제는요 진짜 방대합니다. 뭐 굳이 남자들이 평균적으로 좋아하는 주제를 제가 말해볼게요. 스포츠, 게임, 주식, 부동산, 코인, 아니면 자동차. 그리고 뭐 남녀 불문하고 대중적인 주제로는 뭐 음식이라든지 맛집, 여행, 책, 영화, 운동, 뭐 기타 자기개발. 근데 이건요 정말 같은 남자라도 진짜 사바사 케바케예요. 저만 해도 봐봐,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것처럼 페이커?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페이커가 누군지도 몰랐습니다. 뭐 그게 라스였나? 뭐 되게 세계적인 프로게이머라고 해가지고 그때 처음 알게 됐죠. 그만큼 게임을 전혀 안 하고 관심도 없다는 거죠 제가. 근데 저처럼 게임 안 하는 남자가 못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될걸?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뭐 축구, 야구, 스포츠를요 어느 정도는 좋아합니다. 뭐 손흥민이 골 넣었다 그러면 다음날 무조건 유튜브로 찾아볼 정도? 그렇다고 굳이 여자분을 만나가지고 뭐 메시가 어떻고 저쩌고 그런 얘기 자체를 하기가 싫어요. 그리고 왜 어렸을 때는요 연애 팁으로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분야라든지 뭐 음식 같은 거 있잖아, 이런 걸 미리 알아가라. 그래가지고 어? 너도? 야 나도. 이런 식으로 최대한 공감대를 형성해야 된다. 이런 식의 뭐 조언들이 있었는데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어린 시절의 연애. 물론 남녀가 만나는데 둘의 취향이라든지 관심사가 일치하면요, 뭐 금상첨화겠죠. 근데 남녀 불문하고 사람들이요, 연애 경력이 조금씩 쌓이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좀 하잖아요. 그 상대가 나랑 뭐 취향이 비슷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오 완전 신기해, 우리 운명인가 봐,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런 비율이 많잖아. 뭐 영혼의 단짝이다, 운명의 상대다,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보던 그런 판타지보다는요, 좀 더 현실적인 부분을 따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. 그냥 서로가 좀 살아온 부분이 다르더라도 그냥 만났을 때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맞장구도 쳐주면서 적당히 이해해주고, 그리고 이 사람도 나한테 자신의 이야기를 잘 털어놔주고, 그렇게 서로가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삶의 주제가 조금은 다를지언정 그게 서로서로 공유됨에 있어가지고 티키타카가 잘 맞는 거 있잖아. 이런 걸 오히려 야, 참 대화가 잘 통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요. 그런 의미에서 또 미리 주제를 절대 정해갈 필요가 일도 없습니다. 그냥 만난 현장에서 자잘한 오프닝 토크를 통해 가지고 그걸 파악을 하는 거예요. 이 사람이 정말 좋아하는 분야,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잖아요. 이 사람이 정말 신나가지고 재밌게 스스로 얘기할 수 있는 분야, 조금씩 찾아내는 거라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런 질문들을 많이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. 뭔가 상대의 기분도 띄워주면서 그 대화의 깊이를 자연스럽게 이끌 수 있는 그런 질문의 스킬. 주말에는 주로 뭐 하세요? 와, 아니 되게 멋있어요. 아니 그럼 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? 아, 뭔가 되게 반전 매력 있으신 것 같아요. 뭐 하신 사진 같은 거 없어요? 봐봐, 어떤 주제가 됐건 다 받아칠 수 있고, 그리고 너무 취조하는 느낌 안 나는 자연스러운 질문들. 뭐? 자, 그러면 이거 외에도 대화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요, 진짜 아무리 반복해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거. 바로 밝은 미소, 그리고 아이 컨택. 진짜 이 두 가지가 뭐 백마디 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왜 시작이 절반이란 말이 있잖아요. 대화를요, 미소와 아이 컨택로 시작하는 게 정말 절반 이상으로 중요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도 의외로 남자들이 훨씬 더 예뻐라는 여자 편에서 이 잘 웃는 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 딱 핵심만 정리해볼게요. 뭐 예쁘고 못나고 할 것 없이 웬만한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웃을 때 모습이 훨씬 더 호감이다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, 그리고 특히나 여성분들이 본인의 이 웃는 모습에 대해서 정말 이상하게 생각을 하시는데, 그래서 남들에게 잘 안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거 아주 큰 오산이다. 왜? 내가 생각하는 거 그 이상으로 나의 웃는 모습이 훨씬 괜찮거든. 뭐 예를 들자면, 아 진짜 예를 들 수 있는 게 원래 잘난 연예인들밖에 없어서 정말 죄송한데요. 뭐 어쩔 수가 없어. 왜 연예인 짤 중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 연예인이 무표정으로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웃어버리는 순간 그 짤의 분위기 자체가 완전 바뀌어. 그리고 그걸 보고 있는 사람도 같이 <laughs> 이렇게 아빠 미소 짓게 만드는 거. 그러니까 의도적으로라도 제발 빵긋빵긋 웃으시라고요. 뭐 여러분이 엄청 공들여서 그리고 나온 그 아이라인, 뭐 소개팅에 일주일 전, 열흘 전부터 고심하고 고심해서 고른 그 원피스보다도 여러분의 그 웃음 하나가 받아들인 남자 입장에서 훨씬 더 임팩이 클 수가 있다고요.
뭐? 그리고 아이 컨택. 이게 참 웃음만큼이나 그 낯선 사람의, 그것도 이성의 눈을 마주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대다수가 힘들어합니다. 왜? 그렇게 눈을 마주치게 되면요, 이 사람이 무슨 아무 감정도 못 느끼는 사이코패스가 아닌 다음에야 괜히 마음이 쫄깃해지거든. 막 어찌할 바를 모르겠거든. 그러면서 괜히 막 부끄러워가지고 눈을 피하잖아요. 이게 사람의 본능입니다. 그래서 제가 더 더 더 더 아이 컨택을 하시라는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이 무슨 뭐 잡아가지고 뜯어먹을 것처럼 그렇게 맹수의 눈빛으로 바라보지 않는 이상 남자 마음은요 깰랑거릴 수밖에 없어. 이 깰랑거림이 잔상이 되게 오래 간다. 여러분의 그 자연스럽게 웃는 그 얼굴 표정과 함께, 그리고 쳐다보는 이 눈빛의 장르는요, 아 그래요? 그래서요? 어떻게 됐는데요? 이런 따스한 느낌 있잖아. 내가 말했지, 온수 매트 같은 눈빛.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, 삼 초 뒤에 이어지는 눈웃음. 이 두 가지 기본기만 탄탄하게 훈련이 돼 있잖아요. 진짜 앵간한 남자들은요, 기본적으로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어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돼요. 왜냐, 이 치트키를요 정말 제대로 구사할 줄 아는 여자가 전체 오 퍼센트? 삼 퍼센트도 안 되니까. 아무튼 이렇게 그 여자의 미소 그리고 아이 컨택을 받아들인 남자 입장에서는요, 기본적으로다가 마음이 설렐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여자에 대한 여지, 가능성을 느끼게 된다고. 아, 지금 이 여자도 내가 그렇게 싫진 않은 것 같은데? 아니 이렇게 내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고 집중하는 거 보니까 나름 나를 나쁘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? 이러면서 이제 남자가 슬슬 신이 날 겁니다. 그러면서 본인의 이야기를요 알아서 술술 털어놓을 거라고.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계속해서 미소 지어주고 아이 컨택 해주고 적절한 리액션과 아까 말했던 그 질문, 이 정도만 툭툭 던져주면 된다고. 아니 마치 달리는 말에 방향만 조금 잡아주고 중간중간에 적절할 때 이랴 이랴 이런 느낌이에요. 그렇게 나는 딱 그것만 했을 뿐인데 이 남자 그날 집에 가잖아? 아, 오늘 그 여자와의 대화 너무 좋았어. 오늘 만남 재밌었어. 그리고 그 여자 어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을 혼자서 하게 돼 있다고요. 어때? 이래도 연애가 어려워? 너무 쉽지 않아?
뭐?
자, 오늘은 이야기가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뭔가 그 설레는 대화의 기본기, 에피타이저만 훑은 것 같은데, 제가 조만간에 메인 디시 있죠. 어떤 주제의 대화를 어떤 식으로 나눠야 남자가 설렘을 느끼는가, 요거 또 한번 디테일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